아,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결론부터 얘기를 할 건데 영상 마지막에 응용 연습을 해볼 수 있는 문장들을 제가 몇 가지 추가를 해놨으니까 나중에라도 다시 들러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I have to clean my room. I have to clean my room 하면 무슨 얘기죠? I have to clean my room. 나는 내 방을 청소해야 된다라는 얘기죠. I have to clean my room. 자, 그러면은요. 나는 내 방을 내일까지 청소를 해야 한다. 나는 내일까지 내 방을 청소해야 한다. 이 말을 어떻게 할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나는 내일까지 내 방을 청소해야 한다. 만약에 I have to clean my room by tomorrow 라고 하셨다면 틀렸어요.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 아, 사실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의미 전달에는 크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. 아, 그런데 저라면 지금 이 얘기를 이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. 저라면은요. 저라면은 아, 내일까지 방을 내 방을 청소해야 된다. 이 얘기를 제가 한다면 이렇게 할 거예요. I have to get my room cleaned by tomorrow. I have to get my room cleaned by tomorrow. 여기서 get 무엇 cleaned라고 하는 게 뭔가를 끝낸다라는 의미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해요. 이런 get 피피를 이렇게 문맥 속에서 썼을 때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해석을 한다면 어, 나는 내일까지 내 방을 청소해 놔야 돼. 요 정도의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청소를 해야 된다 해서 청소를 해 놔야 한다. 좀 더 뭔가를 끝내야 된다라는 의미가 좀 더 강조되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자, 예외는요. Uh, sleep, work, exercise 이런 식으로 어떤 목적어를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닌, 그쵸? 지금 이 단어들은, 이 동사들은 어떤 대상을 어, 놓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냥 내 자신이 주체가 돼서 하는 행동들이잖아요. 이런 동사들은 예외이고요. 그 외에 거의 모든 동사를 아, 그러니까 목적어를 두는 어떤 특정 대상을 두고 뭔가를 하는 행동을 하는 그런 종류의 거의 모든 동사에는 이런 식으로 get 피피라는 표현을 활용해서 그것을 끝낸다라는 의미를 더 강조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특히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by tomorrow 이런 식의 어떤 기한의 어, 개념의 내용이 문맥 속에 포함되어 있을 때 사용해 주면은 어, 의미 전달 면에서 더 효과적이고 고로 더 전체적으로 더 자연스러운 그런 얘기가 돼요. 그래서 I have to clean my room by tomorrow 이것보다는 I have to get my room cleaned by tomorrow. 자, 여기까지가 결론이었어요. 아, 바쁘신 분들은 uh, thanks for dropping by and um, I hope you have a good weekend.
자, clean이라고 하면은요, 청소를 시작해서 마치는 그 전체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. 그렇죠? clean이라고 하면은요, 아, go랑 비슷한 거예요. go도 뭐예요? 아, 어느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거를 go라고 해요. 근데 만약에 우리가 두 시까지 나는 거기에 가야 돼. 이런 얘기를 할 때요. 두 시까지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가야 돼. 이게 아니죠. 그쵸? 두 시까지 거기에 가야 된다라는 것은 두 시까지 그곳에 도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아, 이럴 때는 I have to go there by two o'clock이 아니죠. 아, go 대신에 get, arrive 내지는 be를 사용해야 되죠. 이거는 저희가 전에도 여러 번 얘기한 적 있어요. I have to be there by two o'clock. I have to arrive there by two o'clock. I have to get there by two o'clock. 이것과 같은 맥락에서 I have to clean my room by tomorrow가 아니라 I have to get my room cleaned by tomorrow 라고 하는 게 자연스럽다라는 거예요. 제가 계속해서 지금 자연스럽다고 강조를 얘기를 하는 게 사실 I have to clean my room by tomorrow라고 하면은 듣는 사람은 뭐 일단 결론적으로 의미는 이해해요. 사실 I have to go there by two o'clock이라고 해도 이해는 해요. 그런 의미 전달에는 큰 지장은 없지만 딱 들었을 때 뭔가 약간 어색한 감이 있고 좀이라도 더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요. 사실 굉장히 기본이에요. 아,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되기도 하고요. 자, 이쯤에서요. 아, 여러분이 하실 질문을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. 쌤, 끝낸다라는 의미를 강조하는 게 중요하다면 I have to finish cleaning my room by tomorrow. 이건 어떤가요? 오! That's a good question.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자, 근데요. 이렇게 finish cleaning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또 얘만이 어울리는 상황이 따로 있어요. 이미 청소를 하기 시작한 상태에서 마저 끝내야 된다. 이런 상황에서 더 어울리는 말이에요. I have to finish cleaning my room 이게요. 아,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청소를 하고 있어요. 방 청소를 하고 있는 도중에 형이 들어와서 "야, 우리 피자 먹으러 나갈래? Hey, you wanna go out for some pizza?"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"어, 그래. 나 마저 청소하고 방 청소 마저 끝내고" 이렇게 얘기를 할 때 "Sure, after I finish cleaning my room. After I finish cleaning my room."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더 어울린다라는 얘기예요. 물론 uh, finish ing가 이런 상황에만 국한된 그런 표현은 아니에요. 근데 어쨌든 그래서 존재하는 표현이 get something 피피라는 표현이에요. 이런 표현 방식이에요. I have to get my room cleaned by tomorrow. 또 다른 예가 do예요. Do. do도 하다죠. 끝내다가 아니라 하는 거예요. 어떤 것을 하기 시작하는 것부터 그것을 다 하는 어, 그 전체 과정을 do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나 이거 해야 돼. I have to do this. 이거는 좋아요. 그렇죠? I have to do this. 그런데 나 이거 내일까지 해야 돼.
우리말에서는 완전 괜찮아요. 그렇죠? 우리말에서는 아무 문제 없어요. 나 이거 내일까지 해야 돼. 그렇다고 해서 영어에서 I have to do this by tomorrow? 이게 맞을까요? 물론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전혀 못 알아듣진 않아요. Hey, what are you talking about? 이럴 일은 없어요. 아, 의미 전달, 그러니까 최종적인 의미 전달에는 별로 문제가 안 되지만 이것도 사실은 I have to get this done by tomorrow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의미 전달도 더 정확해요. 심지어 I have to finish this by tomorrow라고 할 수도 있는데 굳이 I have to get this done by tomorrow라고 하는 경우도 많고요. 심지어 이렇게 finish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finish마저도 I have to get this finished by tomorrow 이렇게 실제로 얘기를 하는 것도 많이 들어볼 수가 있어요. 아, 물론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그 뭔가를 이제 끝낸다라는 의미를 좀 조금이라도 더 강조를 하는 아, 그 정도 수준의 이제 표현 방식이고 의미 자체는 별로 변화는 없어요. 근데 중요한 것은 그만큼 그만큼 get 피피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한다는 거예요. 거의 습관적으로요. 사실 그래서 이 강의를 언젠가는 제가 꼭 하고 싶다라고 아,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 내용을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, do와 get it done을 반드시 구분해라 이런 얘기가 사실 아니에요. 일단 이 get 피피라는 표현 자체가 워낙 많이 쓰이는데 도대체 언제, 왜, 그리고 어떤 뉘앙스로 쓰는 건지가 영어를 공부를 하다 보면 분명히 아, 궁금해지기 마련이에요. 이 표현 방식 자체가. 그래서 그 의문점을 풀어드리고자 하는 것도 있고 아, 두 번째 이유는 이 표현을 몰라서 와닿지가 않아서 안 쓰게 되는, 못 쓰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아요. 지금보다 표현을 더 풍부하게, 때로는 더 정확한 의미 전달과 말을 전체적으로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표현 방식 중에 하나예요. 네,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get something 피피라는 이 표현과 좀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아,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렇게 배운 내용을 토대로 응용 연습을 할 수 있는 문장들을 제가 세 개를 드릴게요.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제가 다음 영상을 올릴 때 답안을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.
Cause Band-Aids won't fix the wristlets. Carved up a six six. I was on the list. I grew up a misfit. All black lipstick, white face paint, tongue out like a kiss disc. My partner gave me six bricks and he told me flip this. Money bags with a mask on like Ipkiss. If he wanna.